자, 여러분들 복습 잘 하고 계십니까? 지금 진짜 이제 시험이 삼십 일 안으로 들어와서 많이 힘드시죠? 많이 힘들고 굉장히 긴장도 많이 되고 하루에도 내가 시험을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할 거야. 지금이 항상 그럴 때거든요. 자, 그럴 때일수록 딱 중심 잡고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는 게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그럼 우리 이제 오늘의 문제를 시작해 보죠. 자, 오늘의 문제는 행정기본법 문제 조문이거든요. 근데 행정기본법은 우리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기본법 여러 가지 좋은 중요한 조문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새로운 법령등은 법령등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빼고는, 빼고는 법령의 효력 발생 전에, 전에 완성되거나 종결된 사실관계, 법률관계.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법을, 법을 만들거나 법을 개정했습니다. 그러면 이 법이 개정되거나 제정되면 얘는 이제 앞으로 앞으로 이제 효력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법을요, 법을 보세요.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이미 완성되고 종결됐습니다. 한마디로 이 법이 효력이 생기기 전에 이미 종결돼 끝났잖아. 그러면 이 새로운 법을 이 법 제정 개정되기 이미 종결된 건데 여기다 적용해 버린다? 이런 걸 우리가 무슨 요라고 합니까? 소급효라는 거예요. 소급효. 그죠? 이런 소급효는 허용된다? 당연히 금지된다? 금지입니다. 법은 앞으로 효력이 생기는 거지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를 적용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원칙으로. 여기 때문에 당연히 맞는 지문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다. 소급효 금지. 두 번째, 당사자의 신청에 따른 처분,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요, 내가 행정청한테 뭘 받고 싶냐면 허가를 받고 싶어. 허가를 받으려면 나는 뭐 합니까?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신청에 따른 처분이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행정청이 나한테 불이익 처분합니다. 나한테 안 좋은 불이익 처분할 때는 내가 불이익 처분 해달라고 신청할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행정청이 나한테 이제 허가를 해준다는 말은 허가를 해주면은 내가 신청을 해야 돼요. 그럼 뭐 허가 생각하시면 돼서 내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행정청이 나한테 나한테 이제 허가를 해줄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중간에 중간에 만약에 뭐 했다? 법이 개정돼 버린 거예요.
개정돼 버리면 이 행정청은요, 어느 법에 따라 가지고 허가 여부 결정합니까? 신청을 했는데 아직은 허가 처분이 아직 떨어지기 전이죠. 이 사이에 법이 개정되면 행정청은 무슨 법에 따라 가지고 허가를 여부를 결정한다? 이 바뀐 법이죠. 바뀐 법이니까 신청시 법이다. 그때는 처분시 법이다. 처분시 법, 처분시 법입니다. 처분해 줄 때 그때 법에 따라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 당시 법에 따른다 아니라고요. 무슨 법이다? 처분시 법이다. 됐죠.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법령 등을 위반한 행위와 행위 성립과 이에 대한 제재 처분. 그러면 제재는요, 제재는 불이익 처분이잖아요. 내가 법을 위반하니까 나한테 제재를 간 그런 처분을 해요. 그럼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런 거 나오면 이거는 뭐하고 똑같아? 형법하고 똑같아. 형법하고. 형법하고 똑같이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형법하고 똑같이 가니까 이거 생각합시다. 범죄의 성립과 형벌 부과는 무슨 시법? 행위시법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법령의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제외하고는 원칙적으로 법령 등을 위반한 행위 당시 법에 따르는 거 원칙입니다. 그죠? 행위시법이야. 똑같이 형법 갖다 쓰면 돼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디귿의 예로 아까 우리 예로서 법령 등을 위반한 행위 후, 후 법령 등의 변경에 의해서 한마디로 법을 위반했는데 내가 아직 제재를 당하기 전이죠. 전에 중간에 법이 바뀌었잖아요. 그죠? 내가 잘못을 저질렀는데 아직 제재 처분 당하기 전에 중간에 바뀌었는데 이게 이게 전보다 후가 넘어요? 가볍게 된 거지. 그러면 가볍게 바뀌면요, 그때는 무슨 법 적용합니까? 바뀐 법 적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죠. 법령 등의 변경에 의해서 그 행위가 법령 등을 위반한 행위에 해당하지 않게 됐다. 그러니까 맨 처음 행위할 때, 할 당시에는 법 위반인데 법이 바뀌면서 법 위반이 아니게 됐잖아요. 또는요, 제재처분 기준이 더 뭐해서 가벼워져서 처벌이 더 약해졌어. 그럼 그때는 당연히 무슨 법 적용합니까? 바뀐 법 적용하는 거, 이거 형법이잖아요. 똑같죠. 그러니까 이때는 그 경우는 변경된 법을 적용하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됐죠? 이해하셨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 제재처분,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지르니까 제재처분 할 때는 형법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거기까지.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자, 기역은 소급효 금지 맞죠? 그 다음에 신청에 따른 처분은 신청 당시 법이 아니고 무슨 당시 법이다? 처분시 법에 따른다. 그리고 이 제재처분, 제재처분은 무슨 법하고 똑같이 가자? 형법하고 똑같이 가니까 원칙은 무슨 시법이다? 행위시법인데, 행위하고 나서 제재처분 받기 전에 법이 바뀌었는데 그게 이제 위반이 아니게 되거나 가볍게 됐다면 그때는 바뀐 법을 적용하는 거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니은만 틀렸다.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꼭 숙지하십시오.
자, 오늘의 문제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